여러분, 칭찬은 전염이 됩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제 외손자는 대학교 이 학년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저에게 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내일 반장 선거가 있어요. 인사말 좀 써주세요. 그래서 제가 약 일 분 이십 초 분량의 인사말을 써주었습니다. 손자는 그것을 열심히 연습했고 다음날 선거에 나갔습니다. 그날 오후 제 휴대폰에는 손자에게서 전화가 네 번이나 와 있었습니다. 전화를 받아보니 반장이 되었다는 기쁜 소식이었습니다. 저는 그날 저녁 손자를 집으로 불러서 반장을 잘하는 열 가지 방법을 적어주었습니다. 첫째, 학교에 제일 일찍 가고 제일 늦게 나오기. 둘째, 하루에 친구 삼 명 이상 칭찬하기. 셋째, 휴지를 하루에 세 개 이상 줍기. 이런 식으로 총 열 가지를 알려주었습니다. 근데 손자는 그 내용을 매일 실천했습니다. 제가 만나면 오늘 몇 명 칭찬했니? 하고 물으면 손자는 손가락으로 뭐 세 개 또는 네 개 이렇게 셋, 넷 이렇게 얘기를 보여주곤 했습니다. 그런데 두 달쯤 지나 손자가 저에게 X표를 했습니다. 칭찬할 거리가 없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손자를 불러 이렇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사람을 칭찬하는 방법에는 세 가지가 있다. 첫째, 몸을 보고 칭찬하기. 눈, 코, 손, 표정과 같은 외모. 둘째, 옷을 보고 칭찬하기. 오늘 입은 옷, 색깔, 분위기 뭐 이런 것이죠. 셋째, 행동을 보고 칭찬하는 방법. 휴지를 준다든지 청소를 하는 모습. 이렇게 이제 알려주었더니 손자가 학교에서 칭찬상을 받아왔습니다. 놀라운 일은 또 있었습니다. 유치원에 다니는 그 동생도 형을 따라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할아버지, 선생님도 칭찬해도 돼요? 이렇게 묻더군요. 그래서 제가 말했습니다. 그럼 좋지. 선생님이 예쁜 옷을 입고 오셨으면 선생님 오늘 옷이 너무 예뻐요 라고 말해라. 그리고 선생님이 재미있게 공부를 가르쳐 주시면은 오늘 선생님 수업이 너무 재미있었어요 하고 칭찬을 해라. 그렇게 일러주었더니 그 아이도 칭찬상을 받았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멀리 떨어져 사는 제 친손자도 명절이나 제사 때 제가 칭찬의 중요성을 얘기하는 것을 듣고 역시 학교에서 칭찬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세 가지 이야기를 통해 저는 깊이 깨달은 바가 있습니다. 칭찬은 배우는 것이 아니라 전염도 된다는 사실을 말이죠. 어른이 먼저 칭찬하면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따라합니다. 칭찬은 이렇게 퍼져나가고 이렇게 전파가 되는 것입니다. 아이들은 어른들의 칭찬을 먹고 자랍니다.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진정한 칭찬을 통해 자신감을 얻고 성장합니다. 학원 하나 더 다니는 것보다 따뜻한 엄마 아빠의 칭찬 한마디가 아이를 훨씬 더 크게 변화시킬 때가 있습니다. 부모의 격려와 인정은 아이의 마음에 힘을 심어주고 스스로 더 잘하고 싶다는 동기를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부모의 따뜻한 말 한마디는 그 어떤 교육보다 값지고 훌륭한 힘을 발휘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칭찬을 생활화한다면 우리 가정도 우리 학교도 그리고 사회도 분명 더 따뜻해질 것입니다. 칭찬하는나라, 칭찬이 문화가 되는 사회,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칭찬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빌겠습니다.